광주광역시 북구 문흥동과 대구광역시 달성군 옥포읍을 연결하는 고속도로이다. 1984년에 왕복 2차로 규모의 88올림픽 고속도로로 최초 개통하였으며 그 후 31년 만인 2015년이 되어서야 전 구간 왕복 4. 6차로 규모로 확장을 완료하면서 현재의 광주대구 고속도로라는 명칭으로 변경되었다. 88올림픽 고속도로 시절에도 고서-담양 구간과 동고령-옥포 구간은 왕복 4차로였다. 광주-대구를 직접 연결하는 횡축 간선인데다 수요도 나름 있었으나 도로가 지나가는 지역이 워낙 산세가 험해서 도로 개량은 차일피일 미뤄져 왔다. 일단 2006년에 비교적 개량하기 편한 고서-담양 인근 동고령-옥포 구간이 먼저 확장되었으며 2008년 이후 나머지 구간 확장 공사를 시작해서 2015년 12월 22일 함양산 삼골 휴게소에서 확장 개통식을 갖고 정식 개통하였다.